안녕하세요, 독자님들. 경제용입니다. 오늘 저희는 서울경제 금융면 기사들을 바탕으로 어, 최근 금융계에서 주목할 만한 몇 가지 움직임들을 좀 쉽게 풀어드리려고 합니다. 네, 은행의 새로운 전략부터 시작해서 가상화폐 시장 변화, 또 보험업계 현황까지 음, 다양한 자료들 보면서 핵심 정보를 짚어드릴게요. 이번 분석의 목표는요, 좀 복잡하게 얽힌 금융계 소식들 속에서 가장 중요한 흐름, 그리고 그 의미를 독자님들께서 명확하게 이해하시도록 돕는 겁니다. 자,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 먼저 은행권 소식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우리은행 소식인데요. 기업 금융 서비스를 대폭 강화하려고 이 비즈프라임 센터를 이 점 영 모델로 업그레이드한다, 이런 내용입니다. 이게 근데 단순히 이름만 바꾸는 건 아닌 것 같고 서비스의 폭이나 깊이가 상당히 넓어지는 것 같아요, 기자님.
네, 기자님 맞습니다. 어, 핵심은 그거죠. 기존처럼 그냥 기업 대출만 해주는 데서 벗어나겠다. 뭐 외환거래라던가 수출입 관련 컨설팅은 물론이고요. 심지어는 그 기업 임직원들을 위한 자산관리 서비스까지 이걸 다 아우르는 복합기업 금융 솔루션, 이걸 제공하겠다는 비전인데요. 이게 또 정부가 요즘 강조하는 생산적 금융 있잖아요. 그러니까 자금이 정말 필요한 기업에게 잘 흘러가게 하자. 이런 정책 기조하고도 맥을 같이 하는 움직임으로 볼 수 있습니다.
아, 복합 솔루션이요? 그 점이 좀 흥미로운데요. 구체적으로 어떤 인력, 또 어떤 기능이 합쳐지는 걸까요?
네, 그 기존의 기업 대출 담당하시던 분들 외에 어, 외환 전문가들, 또 기관 영업 담당자, 그리고 피비 인력까지요. 이걸 한 팀으로 묶는다는 계획입니다. 여기서 피비는 이제 프라이빗 뱅킹 약자인데 보통 고액 자산가들 자산 관리 해주잖아요. 근데 이걸 기업금융센터에 넣는다는 건 그 기업의 임원이나 핵심 직원들의 개인 자산 관리 이런 니즈까지 다 챙기겠다는 거죠.
아, 그러니까 기업 경영에 필요한 외환관리나 퇴직연금 컨설팅, 뭐 아이티 플랫폼 제공 이런 것뿐만 아니라 구성원 개인의 금융 만족도까지 높인다, 이런 전략이군요.
네, 그렇죠. 기업이랑 그 구성원 전체를 아우르는 뭐랄까 토탈 케어 서비스 이걸 지향하는 겁니다.
듣고 보니 이 비즈프라임 센터 모델 자체가 어, 지금 정진완 우리은행장의 작품이라고 하던데요. 행장 취임 이후에도 계속 좀 힘을 싣고 있는 모양새고요. 실제 성과는 좀 어떤가요? 나오고 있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기자님. 정 행장이 예전에 기업 그룹장 시절에 처음 기획했고 센터 확대에도 좀 주도적인 역할을 했습니다. 성과 지표를 좀 보면 어, 올해 상반기 기준으로 전국에 열세 개 비즈프라임 센터가 있는데 총 기업 여신 규모가 일조 이천이백이십억 원 정도 됩니다. 이게 작년 같은 기간보다 한 십사 점 육 퍼센트 늘어난 거고요. 또 거래하는 기업 고객 수도 삼백육십사 곳으로 이것도 한 십오 점 육 퍼센트 늘었습니다. 작년 칠월에 이 모델이 처음 나왔는데 그때 이후로 누적 대출액만 해도 삼조 팔천육백팔십억 원에 이른다고 하니까 음, 양적인 성장은 분명해 보입니다.
와, 규모가 상당하네요.
혹시 뭐 구체적인 성공 사례 같은 것도 있을까요? 단순히 대출 액수만 늘어난 게 아니라 질적인 성과도 중요할 텐데요.
아, 네, 좋은 지적이십니다, 기자님. 실제 우수 사례로 꼽힌 것들이 좀 있습니다. 예를 들면 대구 경북센터 같은 경우에 지역에 있는 중견 자동차 부품사 평화산업이라고 있는데 여기가 전기차 부품 공장 증설 자금이 급하게 필요했거든요. 그때 이백이십억 원 규모의 보증서부 대출을 되게 신속하게 지원해서 적기에 투자가 이루어지도록 도왔다는 평가고요. 또 경기 반월시화센터는 코스닥 상장사인 잉크테크라는 곳이 국가 첨단 전략산업 분야 투자를 할 때 정부 정책 자금하고 연계해서 사백억 원 규모의 시설자금 대출이랑 외환 서비스를 같이 제공했습니다.
아, 단순 자금 공급 창구를 넘어서는군요.
네, 이런 사례들이 센터가 그냥 돈만 빌려주는 게 아니라 기업의 성장 단계나 필요에 맞춰서 그야말로 맞춤형 솔루션을 제공하고 있다. 이걸 보여주는 거죠.
현장의 필요를 정확히 파악하고 거기에 맞는 금융 지원을 딱 연결해주는 역할이군요. 안 그래도 요즘 은행들이 소위 이자 장사 비판에서 벗어나려고 기업금융 강화하려는 움직임이 있잖아요. 우리은행의 이런 전략 시장에서는 좀 어떻게 받아들이고 있나요?
네, 시장 평가도 꽤 긍정적인 편입니다. 우리은행이 과거에 그 기업금융 명가로 불렸던 시절이 있었는데 그때 위상을 되찾고 있다. 뭐 이런 분석이 나옵니다. 실제로 금융감독원 자료를 보면요. 우리나라 주요 대기업 그룹, 흔히 주채무 계열이라고 부르는데 이 사십일 개 중에서 우리은행이 주채권 은행을 맡고 있는 곳이 십일 개로 가장 많습니다.
아, 주채권은행이요. 그게 어떤 의미죠?
주채권 은행이라는 건 특정 대기업 그룹의 재무 상태를 가장 주도적으로 관리하고 뭐 필요하면 구조조정 같은 거 할 때도 핵심 역할을 하는 은행을 말하는데요. 삼성, 엘지, 한화, 포스코 같은 이런 주요 그룹들이 포함되어 있다는 건 그만큼 우리은행의 기업금융 영향력이 상당하다는 걸 보여주는 증거죠.
그렇군요. 그럼 전통적인 강점을 살리면서 정부 정책 방향에도 맞추고 동시에 은행 수익 구조도 좀 다변화하려는 어, 여러 가지를 고려한 포석이다 이렇게 읽히네요.
정확합니다, 기자님. 네, 중소 중견기업하고 같이 성장하는 걸 모색하면서 동시에 대기업과의 관계도 더 단단히 하고 나아가서는 또 피비 서비스를 통해서 새로운 수익원 창출까지 염두에 둔 그런 전략적인 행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우리은행의 행보 앞으로 좀 계속 주목해 봐야겠습니다. 자, 다음 소식으로 넘어가 보죠. 이번에는 채무 조정 관련 이야기인데요. 과거 박근혜 정부 시절에 만들어진 국민행복기금이라는 게 있잖아요. 이 기금 통해서 소액 대출 받았다가 연체된 분들, 이분들한테 새로운 지원 방안이 마련됐다는 소식입니다. 기존에는 주로 원금 자체를 깎아주는 방식이었다고 하는데 이제는 이자를 감면해주거나 상환 기간을 늘려주는 방식도 선택할 수 있게 됐다. 이런 거죠.
네, 기자님. 이 변화가 생각보다 좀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언뜻 보기에는 원금을 뭐 육십 퍼센트에서 최대 팔십 퍼센트까지 깎아준다. 이게 훨씬 파격적인 혜택처럼 보이잖아요.
그런데 여기 함정이 있었어요. 바로 채권자 동의라는 절차인데요. 이 동의를 받는 과정이 이게 굉장히 까다롭고 오래 걸렸다는 겁니다.
채권자 동의가 그렇게 어려웠어요?
신용회복위원회 자료를 보니까요. 새출발 기금이라는 또 다른 채무조정 프로그램이 있는데 이걸 통해서 국민행복기금 소액대출 조정을 신청했을 때 채권자 쪽에서 동의하지 않은 비율, 그러니까 부동의율이라고 하는데 이게 무려 구십사 퍼센트에 달했다고 합니다.
구십사 퍼센트요? 와, 거의 다 동의를 안 했다는 거네요. 그럼 원금 감면은 거의 뭐 불가능했다는.
현실적으로는 매우 어려웠다고 봐야죠. 채권자가 동의를 안 해주면 그 자산관리공사 캠코가 해당 채권을 사들여서 대신 원금을 탕감해주는 절차를 밟아야 했는데 이 과정이 보통 육 개월에서 길게는 팔 개월까지 걸렸습니다. 당장 매달 내야 하는 이자 부담 때문에 정말 숨쉬기 힘든 소상공인이나 취약계층에게는 너무 긴 시간이었죠. 이번 조치는 바로 이런 현실적인 어려움을 좀 해결해 보려고 나온 겁니다.
그렇군요. 당장 급한 불부터 끌 수 있게 어, 선택지를 하나 더 준 셈이네요.
맞습니다, 기자님. 채무자 입장에서는 이 시간이라는 게 무엇보다 중요할 때가 많거든요. 그래서 비록 원금 감면폭은 없거나 적더라도 당장의 이자 부담을 줄이고 상환 기간을 늘려서 월 상환의 부담을 낮추는 방식, 이걸 선택할 수 있게 길을 열어준 겁니다. 물론 뭐 금융당국의 기본적인 입장은 여전히 원금 감면이 채무자에게 가장 근본적인 도움이 된다는 것이고 앞으로 채권자들이 이 원금 감면 조정안에 좀 더 신속하게 동의하도록 유도할 방침이라고는 합니다.
그 채권자들의 동의를 유도하기 위한 방안, 이런 것도 좀 마련되고 있나요? 아까 말씀하신 구십사 퍼센트 부동의율, 이걸 낮추는 게 관건일 텐데요.
네, 금융당국도 이 문제를 잘 알고 있습니다. 특히 그 정책금융기관들의 부동의율이 좀 높은 편인데 이 기관들이 채무조정에 좀 더 적극적으로 협조하도록 뭐 인센티브를 제공하는 방안 이런 걸 검토 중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아, 인센티브요? 어떤 식일까요?
예를 들면 채무조정에 잘 동의해주는 금융기관에게는 뭐 정책자금을 지원해주거나 예대율 규제를 좀 완화해준다거나 이런 식의 혜택을 주는 방안을 고려해 볼 수 있겠죠. 아, 그리고 이번 조치로 캠코가 보유한 다른 종류의 부실채권 채무자들도 신용회복위원회에 신청하면 이자 감면이나 만기 연장 지원을 받을 수 있게 됐습니다. 지원 대상의 폭도 좀 넓힌 셈이죠.
네, 채무자의 현실적인 고충을 반영해서 제도를 개선하고 동시에 시스템적인 문제 해결 노력도 병행하는 모습이네요. 어려움을 겪는 분들에게 조금이나마 숨통이 트이는 계기가 되었으면 합니다. 자, 이번에는 가상자산 시장으로 눈을 돌려보겠습니다. 최근에 비트코인보다는 이더리움의 움직임이 더 주목받고 있는 것 같습니다, 기자님.
네, 기자님, 확실히 좀 그런 흐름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더리움 가격이 최근에 개당 사천구백오십삼 달러 선을 넘어서면서요. 이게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이후, 그러니까 약 삼 년 구 개월 만에 사상 최고치를 다시 쓴 겁니다.
한때는 시가총액 기준으로 마스터카드나 넷플릭스 같은 거대 기업들을 잠시 추월하기도 했고요.
비트코인은 근데 지금 사상 최고가에는 좀 못 미치는 상황인 거죠?
그렇습니다. 비트코인은 개당 십일만 이천 달러 선에서 좀 등락을 거듭하고 있는데요. 지난 삼월에 기록했던 사상 최고가 약 십이만 사천오백 달러하고는 다소 거리가 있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전체 가상자산 시장에서 비트코인이 차지하는 비중, 이걸 dominance라고 하는데 이것도 지난달에는 한 육십오 퍼센트 수준이었는데 최근에는 오십칠 퍼센트까지 하락했습니다. 그만큼 이더리움이 상대적으로 강세를 보이면서 시장 점유율을 높여가고 있는 거죠.
얼마 전에 미국 연준 의장이 통화정책 전환 가능성을 시사하면서 두 자산 모두 잠깐 오르는 듯 했는데 그 이후로 행보가 좀 엇갈리는 이유 뭘까요?
그 점이 상당히 흥미로운 대목인데요, 기자님. 시장에서는 소위 큰 손들, 그러니까 기관 투자자들의 자금이 비트코인에서 이더리움으로 이동하고 있다. 이런 분석이 힘을 얻고 있습니다. 실제 데이터로도 좀 확인이 되는데요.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그러니까 상장 지수 펀드에서는 육 거래일 연속으로 총 십이억 달러, 우리 돈으로 하면 약 일조 육천억 원 넘는 자금이 순유출됐습니다. 빠져나갔다는 거죠. 반면에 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에는 같은 기간 동안 이틀 연속으로 총 육억 달러 이상, 약 팔천억 원의 자금이 순유입되었습니다. 들어왔다는 겁니다. 이 자금 흐름이 방향성을 명확히 보여주고 있는 거죠.
기관들이 비트코인에서 이더리움으로 옮겨가는 명확한 흐름 같네요. 이게 단순히 뭐 이티에프 승인 기대감 이런 것 때문일까요? 아니면 이더리움 자체의 어떤 기술적 가치나 활용성 이런 거에 대한 재평가가 이루어지고 있다고 봐야 할까요, 기자님?
음, 복합적인 요인이 작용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첫째로는 기자님 말씀하신 대로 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에 이어서 staking 이티에프 승인에 대한 기대감이 있습니다. staking이라는 건 보유한 코인을 네트워크 운용에 맡기고 그 대가로 보상을 받는 건데 이걸 이티에프 형태로 만들면 기관 투자자들이 더 쉽게 이더리움 기반의 수익 창출에 참여할 수 있게 되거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에스이씨가 이 게리 겐슬러 위원장이 최근 금융시장의 on-chain화 가능성을 언급한 점, 이것도 영향을 미쳤습니다.
On-chain화요. 그 개념이 조금 생소한데요. 독자님들을 위해서 조금만 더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on-chain화라는 건요. 기존에 있던 주식이나 채권, 부동산 같은 전통적인 금융자산이나 거래 기록 이런 것들을 블록체인 기술을 활용해서 디지털 형태로 기록하고 관리하는 걸 의미합니다. 모든 거래 내역이 투명하게 공개되고 또 위변조가 불가능한 블록체인 상에서 이루어지니까 효율성이나 투명성을 높일 수 있다는 장점이 있죠.
그런데 이더리움은 그 스마트 계약 기능을 통해서 이런 on-chain 금융 시스템, 즉 DeFi, 탈중앙화 금융을 구현하는 데 가장 핵심적인 플랫폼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에스이씨 위원장의 발언은 이더리움 기반의 DeFi 시장이 앞으로 크게 성장할 수 있다는 기대를 불러일으킨 셈이죠.
아하, 그러니까 기술적인 기반이랑 제도적인 기대감, 이게 딱 맞물린 결과로군요. 혹시 이런 흐름을 좀 뒷받침할 만한 실제 시장 움직임 같은 것도 포착된 게 있나요?
네, 아주 흥미로운 사례가 하나 있습니다. 약 칠 년 동안 아무런 움직임이 없었던 아주 거액의 비트코인 보유 지갑, 소위 고래 지갑이라고 하죠. 이 중 하나가 최근에 활동을 재개했습니다. 이 지갑이 보유하고 있던 비트코인 약 이만 사천 개를 이동시키고 그중에 한 일만 이천 개 정도를 매도한 걸로 추정되는데 이 자금으로 이더리움을 대거 매수한 정황이 포착됐습니다.
오, 칠 년 만에 움직인 고래가 비트코인 팔고 이더리움을 샀다.
네, 이런 고래 투자자의 움직임은 시장 참여자들의 투자 심리에 적지 않은 영향을 미치거든요. 이더리움의 매력도가 상대적으로 높아지고 있다, 이런 신호로 해석될 수 있는 거죠.
특정 고래의 움직임까지 포착될 정도면 오, 시장의 무게중심 이동이 확실히 좀 감지된다고 볼 수 있겠네요. 이더리움 가격이 오천 달러를 넘을 거다, 이런 예측도 나온다면서요?
네, 일부 분석가들은 그런 전망을 내놓고 있습니다. 가상자산 리서치 업체인 쟁글, 엑생글 분석에 따르면요. 과거 이더리움 가격 상승이 주로 개인 투자자들의 어떤 투기적인 수요 이런 거에 의해 주도됐다면 이번 상승세는 좀 다르다는 겁니다. 현물 이티에프를 통한 기관 자금 유입이라든지 실제 활용 사례 증가 같은 좀 더 펀더멘털한 요인에 기반하고 있다는 점이 다르다고 지적합니다.
아, 그러니까 기관 투자자들이 이더리움의 장기적인 가치나 확장성 이런 걸 보기 시작했다, 이런 분석이군요.
네, 맞습니다. 과거와는 다른 좀 더 안정적인 상승 동력을 갖추고 있다는 평가인 거죠. 물론 뭐 가상자산 시장의 변동성은 항상 염두에 둬야겠지만 이더리움의 독자적인 행보가 어디까지 이어질지 지켜보는 것도 흥미로울 것 같습니다.
네, 그렇군요. 자, 마지막으로 보험업계 소식 살펴보겠습니다. 이건 좀 다소 걱정스러운 지표가 나왔다고 하는데요, 기자님.
네, 그렇습니다. 올해 유월 말 기준으로요. 국내 보험사들의 부실채권, 엔피엘이라고 하죠. 이 비율이 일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 이 일 퍼센트라는 숫자가 뭐 별것 아닌 것처럼 들릴 수도 있는데 보험업권에서 이 비율이 일 퍼센트를 넘은 건 예전에 저축은행 부실 사태로 금융권 전체가 어려움을 겪었던 이천십이 년 유월 이후로 무려 십삼 년 만에 처음 있는 일입니다.
십삼 년 만에 최고치라니요. 와, 이건 확실히 좀 심상치 않은 신호네요. 부실채권 비율이 갑자기 이렇게 높아진 주된 원인이 뭔가요?
가장 직접적인 원인은요, 지난 삼월에 대형 유통업체인 홈플러스가 기업 회생 절차, 그러니까 법정 관리에 들어가면서 발생한 대규모 연체입니다. 보험사들이 홈플러스에 빌려줬던 기업 대출이 부실화된 건데요. 예를 들어서 메리츠 화재 같은 경우 홈플러스에 대출해준 돈이 이천팔백칠억 원인데 이 전액을 회수가 어렵다고 보고 부실 채권으로 분류했습니다.
이천팔백칠억 원 전액이요?
네, 이 영향이 커서 보험사 전체의 기업 대출 부실률이 삼월 말에는 일 점 일 퍼센트였는데 유월 말에는 일 점 이 퍼센트로 상승했습니다. 뭐 가계대출 부실채권 비율도 영 점 오구 퍼센트에서 영 점 육일 퍼센트로 소폭 오르긴 했지만 전체 부실채권 비율 상승은 기업대출, 특히 이 홈플러스 건 영향이 아직 컸습니다.
그 부실 채권의 정확한 기준이 뭔가요? 독자님들 이해를 돕기 위해 한번 짚어주시죠.
네, 부실채권이란 건 금융회사가 돈을 빌려줬는데 원금이나 이자를 삼 개월 이상 회수하지 못한 대출, 이걸 의미합니다. 또는 뭐 삼 개월이 아직 안 됐더라도 채무자의 상황을 보니까 아, 이거 회수가 사실상 어렵겠다 이렇게 판단되는 대출도 포함될 수 있습니다. 금융감독원에서는 이번 보험사 부실채권 비율 상승에 대해서 어, 경기 회복이 좀 지연되고 있고 여기에 홈플러스라는 특정 기업의 연체가 발생한 것이 복합적으로 작용한 결과다 이렇게 진단했습니다.
홈플러스 건 외에도 기자님, 혹시 보험사 부실채권 증가에 영향을 미치는 다른 요인들은 없을까요? 예를 들어서 뭐 고금리가 계속된다거나 부동산 시장이 안 좋다거나 하는 게 가계대출이나 다른 기업 대출 부실에도 영향을 주고 있진 않나요?
네, 기자님. 물론 거시경제적인 요인들도 무시할 수는 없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가계대출 부실률이 소폭이나마 상승한 것도 고금리 환경 지속과 무관하지 않아 보입니다. 다만 이번 분기 지표 상승의 가장 큰 직격탄은 홈플러스였다는 것이 금감원의 분석이고요. 하지만 이런 특정 기업의 부실이 딱 발생하면 보험사들은 자연스럽게 다른 대출에 대한 심사도 좀 강화하고 리스크 관리에 더 보수적으로 임하게 됩니다.
실제로 보험사들의 대출 태도에 그런 변화가 좀 감지되고 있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보험업권의 총 대출 잔액을 보면요. 올해 일 분기에 이어서 이 분기에도 감소세를 보였습니다. 유월 말 기준으로 총 대출 잔액이 이백육십오조 사천억 원인데 이게 삼 개월 전보다 이조 사천억 원이 줄어든 겁니다. 세부적으로 봐도 기업 대출, 가계 대출 모두 감소했고요. 특히 신규 대출 취급 현황을 보면 중소기업 대출하고 부동산 프로젝트 파이낸싱, 즉 피에프 관련 대출이 눈에 띄게 줄어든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어, 부동산 피에프라면 요즘 계속 금융시장의 잠재적 위험 요인으로 거론되는 분야인데요.
보험사들이 이쪽 대출을 줄이고 있다는 건 역시 위험 관리에 들어갔다, 이런 신호로 봐야겠군요.
맞습니다. 부동산 피에프라는 게 개발 사업의 미래 현금 흐름을 담보로 거액의 자금을 빌려주는 방식인데 부동산 경기가 안 좋아지거나 공사 비용이 확 오르면 부실 위험이 커질 수 있거든요. 보험사들이 피에프 신규 대출을 줄인다는 건 앞으로 생길 수 있는 부실 가능성에 대비해서 선제적으로 좀 몸을 사리고 있다. 이런 의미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홈플러스 같은 예상치 못한 기업 부실까지 터지면서 전반적인 경제 불확실성 속에서 보험사들이 리스크 관리에 더욱 신중한 태도를 보이고 있는 거죠. 이런 좀 보수적인 자산 운용 기조는 당분간 계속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기자님.
네, 특정 기업의 문제가 금융 시스템 전반의 어떤 건전성 관리 강화로 이어지는 모습이군요. 보험업계의 부실 채권 동향과 대출 태도 변화도 주의 깊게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다음에도 빠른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서울경제신문 경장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